윤석열이 용산 대통령실 오 층에 비밀의 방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대통령실 집무실 안에 비밀의 방을 만들어서 그 안에 침대 및 사우나 시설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정말 어질어질합니다. 도대체 일을 할 생각이 있었는지 정말 답답하고 너무나 황당한 일입니다. 관가의 스크린 골프장, 개수영장으로 추정되는 거 하고 사우나를 만드는 걸 모자라 집무실에도 침대랑 사우나를 만들다니 그래도 창피한 걸 알았는지 비밀의 방을 만들어서 거기다 만든 거 보면 참으로 웃픕니다. 사장 남천동 영상 보시겠습니다.
그 인테리어를 리모델링을 할 때 특별한 부탁을 받았대, 업체가.
네. 어.
업자가. 믿을 수 없는 특별한 부탁.
특별한 부탁?
그래서 뭘 지었느냐. 자, 오 층 대통령 집무실에 가면 책상 놓여있고 막 윤석열이 일하는 척 시늉하는 그 컴퓨터 있고 막 이런 엄청 넓은 책상 있잖아요.
벅, 벅스 모스타 보시기.
어, 어, 뭐 이거, 이거
어?
자, 벅스탑 씨예요.
있고, 어, 뭐 이런 거 있고.
네.
자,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.
어.
자, 대통령 집무실 오 층 집무실 딱 들어가서 뒤로 가서 벽에 있는 <laughs>
음. 네. 네.
벽?
버튼을 누르면
어.
비밀의 문이 벽이 열립니다. 자, 열, 열리고,
그러니까 영화에서 보면은 존 윅이나 이런 거 보나 아니면 딴 데 보면은
어, 킹스맨 이런 거
히든 페이스 같은.
책, 책장 누르면 갑자기 뒤에 무기가 쫙 나오나.
누르면 G 열리잖아.
네.
자, 열려요.
네.
그리고 그 비밀 공간, 밀실이죠, 밀실.
네.
그 밀실 안에 들어가면 침대가 있습니다.
네. 아, 침대가.
침대가 퀸 사이즈의 매우 큰 침대가 하나 있고, 그, 그 침대 옆에 조금 더 들어가면 최신식 히노키 사우나 시설이 대통령 집무실의 비밀 방에 침대와 사우나를 갖춘 비밀 방이 만들어졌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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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저는, 저는 진짜 충격받은 게 뭐예요? 아니, 대통령 관저에다 그걸 해가지고 지들끼리 사우나를 하는 것도 믿을 수가 없는 일인데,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처음부터 일을 할 생각이 없는, 그러니까 이게 무슨, 무슨 얘기냐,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
그렇죠.
오 층 집무실에 비밀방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침대를 넣고 사우나를 집어넣었다. 일을 할 생각이 애초에 없는 거야, 얘는.
아니, 보통 사우나를 만들면 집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하고 나오겠지.
어? 그렇죠.
네.
원래 집에서야 정상이잖아.
네.
그렇죠.
근데 얘는 쫓겨나도 갈 데가 있는 거야.
아.
마음 편했겠다. 어.
자, 그리고 낮에 어차피 술 처먹고 반주하면서 점심 먹거든요.
네.
그러고 나면, 아, 피곤하거든.
네.
술 너무 불쾌하게 올라오고 얼굴 뻘겋, 뻘겋고.
네.
그럼 그냥 사우나 판 하고 자는 거야. 자는 거예요.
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하시면 더 많은 진실이 보입니다. 독립군 사운드였습니다.